기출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출문제 한번 봐봐. 여기가 좀 쉬운 단원이어가지고 중요한 문제는 몇 개 없는데 먼저 293 잠깐 볼게요. 293. 293. 네. 293 보시면 지금 A가 혼합층, B가 수온 약층, 그 다음에 C가 심해층입니다. 기역. 적도 지역은 30도보다 바람이 강하게 분다. 틀렸어. 기본 지식이기도 하고 자료에서도 혼합층이 얇아요. 니은 B층은 수온약층은 A와 C의 물질 교환을 억제한다. 맞아요. 안정층이니까 이 표현 알아두셔야 돼. 이게 중요해. 표면에 있는 게 잘 못 내려가고 심층에 있는 것도 잘 못 올라와. 얘가 막아주니까. 디귿 구간 H에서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율은 30도 지역이 크다. 이렇게 돼 있는데 30도 지역 보시면 구간 H에서 수온 약층이죠. 그러니까 수온 변화율이 클 거야. 근데 적도 지역은 구간 H에서 심해층입니다. 여기는 수온의 변화가 작을 겁니다. 그지? 여기가 크겠죠. 여기가. 그래서 구간 H에서의 변화율은 30도 지역이 큽니다. 지금 맞아요. 좋아. 니은 보기 중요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94. 이런 자료가 나오면 이 자료를 배운 적이 없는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처음 보는 자료 나오면 그냥 그대로 해석하는 거야. 이거 나도 처음 보는 자료야. X축 보시면 1년 동안 관측을 했고요. 1년 동안. 기역에 표면에서의 연교차, 표면에서의 수온의 연교차가 10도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표면에서 제일 온도가 높은 게 12도죠. 12도. 그 다음에 표면에서 제일 온도가 낮은 게 한 5점 몇 도, 5도에서 6도 사이. 그럼 10도보다는 작죠. 연교차가. 니은 수온 약층은 9월이 뚜렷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9월 보시면 수온의 변화가 엄청 심하죠. 내려가면서 수온이 엄청 변하지. 그러니까 수온 약층의 변화가 뚜렷하지. 5월은 그렇게 심하지 않잖아. 수온 변화가. 그죠? 그 다음에 디귿 6도 등수온선은 5월이 깊은 곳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돼 있는데 6도 등수온선이 이렇게 돼 있고요. 5월엔 깊이가 한 요 정도에서 나타나고 11월엔 여기서 나타납니다. 11월이 더 깊습니다. 디귿 틀렸어요. 자료를 읽어주면 된다. 297번 별표. 297번 별표. 중요한 문제입니다. 전 세계에서 수온과 염분을 조사했는데 하나는 등수온선, 하나는 등염분선입니다. 골라야 되는데 어떤 게 수온이냐면 왼쪽이 수온이야. 아, 오른쪽이 수온이야. 수온선의 특징은, 등수온선은 특징이 뭐야? 등수온선은 어때야 돼 모양이? 위도와 나란.
위도와 나란. 그죠? 그래서 가로선이어야 돼. 근데 가로선인데 위도랑 나란하지 않은 지역은 해류 때문이야. 해류 때문이야. 그래서 얘가 수온이야. 그럼 나머지가 염분인데 염분의 특징은 뭐야? 염분 분포의 특징은 뭐야? 염분은 어떻게 외워야 돼? 염분.
땅이랑 좀 떨어져.
그거죠. 근데 어디서 최대값 나타나야 돼? 그죠? 위도 30도 아열대 고압대에서 최대. 염분값이 최대가 돼야 돼. 최대. 그래서 지금 여기에 여기가 최대죠. 여기가 이렇게 동그라미로 나타나죠. 동그라미로 이렇게 요렇게 나타나죠. 그 이유는 뭐야? 담수 유입 때문에 바다 한가운데가 더 짜죠. 바다 한가운데가 더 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게 등염분선. 오케이. 기역. 수온 분포 나타낸 것은 나이다. 맞아요. 그 다음에 니은은 시험 범위가 아닙니다. 니은은 시험 범위가 아니야. 참고 표시만 해두세요. <clears throat> A가 난류가 흐르는 지역이고 B가 한류가 흐르는 지역이어서 A가 수온과 염분이 높습니다. 니은은 맞는데 이거는 시험 범위 아닙니다. 다음 시험 범위. 디귿. 염류 중에 염화 나트륨이 차지하는 비율은 A와 B가 거의 같다. 맞습니다. 염분비 일정의 법칙. 넘어갑니다. 301번 별표. 301번 별표. 같은 시기에 관측한 두 해역입니다. 하나는 저위도고 하나는 고위도입니다. 그래서 기역에 A가 저위도니? 맞아요? 강영 맞아? 아니죠. 왜 아니에요? A는 왜 고위도입니까? 그렇죠. 어딜 봐야 되냐면 여기 표층 수온 봐야죠. A 지역의 표층이 여기죠. 표층이. 그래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B는 표층이 여기죠. 그러니까 표층 수온이 B가 더 높잖아. 이게 저위도지. B가. A가 고위도고. 그지? 그래서 기역 틀렸어. 니은 별표. 같은 부피의 기역과 니은이 혼합돼서 형성된 해수의 밀도는 기역보다 크다. 보시면 기역은 여기고요. 니은은 여기입니다. 밀도가 똑같아요. 등밀도선에 있어요. 그럼 기역이랑 니은 혼합하면 밀도가 똑같아? 똑같아? 커져? 이거 봐봐. 등밀도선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죠. 위로 볼록이죠. 근데 이 두 개의 해수를 섞으면 어떻게 되냐면 물리량이 거의 중점 여기 찍혀요. 거의 중점. 기역이랑 니은을 섞으면 중점에 찍혀. 근데 등밀도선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밀도가 어떻게 돼? 조금 커져. 조금 커져. 같은 밀도를 섞었는데 밀도가 조금 커져. 그래서 니은 맞아요. 이거 엄청 중요한 보기야.
너무 많이 나옵니다. 지금 이거 수능 문제입니다. 디귿. 염분이 일정할 때 수온 변화에 따른 밀도 변화는 수온이 높을 때가 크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염분이 일정할 때 염분 하나 고정해볼까? 35로 고정해볼까? 여기 염분이 일정할 때 수온 변화에 따른 밀도 변화. 그럼 여기서 한번 봐봐. 여기서 이렇게 변할 때 봐봐. 이렇게 수온이 여기서 변할 때 이렇게. 그럼 등밀도선이 몇 개나 지나가? 엄청 많이 지나가죠. 밀도선이 엄청 조밀하지. 밀도 변화가 심하다는 얘기죠. 여기서 변할 땐, 수온이 변할 땐. 근데 여긴 어때? 여기서 수온 변하면 등밀도선이 되게 듬성듬성하잖아. 밀도 변화가 거의 없다는 얘기죠. 많지 않다는 얘기지. 여기가 밀도 변화가 더 심하죠. 수온이 높을 때가. 그죠? 그래서 수온이 높을 때가 밀도 변화가 크다. 맞아요. 이건 맞아요. 자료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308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308번. 308번에 오타가 조그맣게 있는데 거기에 고위도 해역에서 A 시기와 B 시기에 측정한 깊이 50에서 500m 관측한 겁니다. 50에서 500m. 50에서 500m를 관측한 거고요. A 시기 잠깐 볼게요. A 시기에 50m에서 관측한 정보가 어디예요? 점으로 찍어주세요. A 시기 50m. 점으로 찍어줘. 어디야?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가 50m죠. 그치? 500m는 어디야? 여기. 여기가 500m. A 시기에. B 시기에 50m는 어디야? 여기가 B 시기 50m. B 시기에 500m는 어디야? 여기가 B 시기 500m. 이렇게. 내려갈수록 밀도 커지니까. 기역. A 시기의 깊이가 증가할수록 밀도 증가한다? 당연해. A 시기든 B 시기든 뭐 어느 시기든 똑같아. 밀도는 증가해. 깊이가 깊어질수록. 니은 50m 깊이에서 산소의 용해도는 A 시기가 높다. 50m 깊이를 보세요. 지금 중계 수온 줬죠? 수온이 낮을수록 산소의 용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A 지역의 50m 깊이가 수온이 더 낮죠. B보다. 그러니까 용해도는 A 시기가 높겠죠. 수온이 낮으니까요. 디귿 유입된 담수의 양은 A 시기가 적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A 시기에 담수의 유입이 많아서 염분이 낮아진 거죠. X값이 염분이잖아. 염분이 낮죠. 담수가 유입되면, 강물이 유입되면 염분이 낮을 테니까 A 시기가 더 많아야죠. 그죠? <clears throat> 마지막 311 그 다음에 314 이걸 풀기 위해서 메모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모. 메모.
우리나라 있고 여기 일본 있어. 우리나라 주변 해류 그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주변 해류 중등 과정입니다. 이게 중학교 때 나와서 알고 있다고 가정하고 시험에 냅니다. 그냥. 그래서 보면 여기에 흐르는 해류가 쿠로시오 해류야. 이거 알고 있니? 일본에 이렇게 옆으로 흐르는 거. 쿠로시오 해류. 그죠? 얘가 직접 우리나라로 온 건 아니지만 여기서 갈라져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데 이렇게 들어오는 애가 있어요. 이걸 황해 난류라고 합니다. 황해 난류 쓰셔야 돼. 황해 난류. 그 다음에 요렇게 가는 게 있는데 요렇게 가는 거 이건 시험에 잘은 나오지 않지만 대만난류라고 하고요. 일본 따라 올라가는 거 대만난류라고 하고 이 대만난류에서 갈라져서 우리나라로 올라와요. 이렇게 동해 쪽으로. 이 해류의 이름을 동한난류라고 합니다. 황해난류, 동한난류. 그리고 저 북한 쪽에서 요렇게 내려오는 친구가 있어요. 이걸 북한한류라고 합니다. 외우기가 쉽죠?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그리고 우리나라 동해에서 이렇게 난류와 한류가 만나는데 이 해역을 조경수역이라고 해. 알고 계셔야 해. 조경수역. 뜨거운 물, 찬물 만나는 해역. 뜨거운 물 좋아하는 물고기, 찬물 좋아하는 물고기 다 있어. 황금 어장이 형성돼, 동해에. 그래서 3, 1, 1 잠깐 보시면 지금 A, B, C 세 개를 골라야 되는데 일단 B가 제일 고위도야. 북한 한류가 흐르는 곳이야. B가. 그러니까 수온이 제일 낮은 니은이죠. 얘가 B 들어가야지. B. 예, B. 그죠? 그리고 나머지 A랑 C가 위도가 비슷해. 그래서 수온이 비슷하죠? 근데 무슨 차이냐면 A가 이쪽에 있는데 이거 주면 안 돼, 얘들아. 원래는 문제 이거 주면 안 돼. 이거 A도 가려야 돼. 여기가 A인 걸 알아야 돼. 여기 A. 왜냐면 황해 쪽으로 강물이 가잖아. 우리나라 한강, 뭐 금강 이런 강들이 다 가고요. 중국에서도 여기서 강이 이렇게 와요. 뭐 양쯔강, 황하강 이렇게. 그래서 이 황해의 특징이 담수 유입이 많아. 담수 유입이 많아서 황해는 염분이 매우 낮습니다. 매우 싱거운 바다야. 알고 계셔야 돼. 황해는 싱거운 바다야. 염분이 매우 낮아요. 담수 유입이 많으니까. 그래서 얘가 A고 나머지 C가 얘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밀도는 A가 크다. 밀도는 A가 작죠. B와 C의 밀도 차이는 수온보다 염분의 영향이 크다. 틀렸죠. 염분은 비슷한데 수온의 차이가 있습니다. A와 C의 밀도 차이가 염분의 영향이 큰 거죠. 매칭할 수 있어야 돼.
그럼 3, 1, 4. 3, 1, 4 보시면 우리나라 황해 쪽에 여기 황해고 있고 황해보다 좀 더 밑에네요. 여기 중국 그리고 여기에 제주도 쪽 있죠. 근데 A 지역 봤더니 수온이 12도, 염분은 24퍼밀? 한 25퍼밀 이 정도 돼요. 그지? 25 PSU. A 지역의 염분이 매우 싱겁습니다. 그래서 강물의 유입 때문이죠. 기억이 맞아요. 이쪽에서 강물이 계속 유입되니까 A가 엄청 싱거운 겁니다. 기억 맞아요. 그다음에 니은을 골라야 되는데 니은 보면 B랑 C랑 밀도를 비교하기 위해서 수온을 봤더니 B는 한 12도, C는 16도. 수온을 봤더니 B가 12도, C가 16도. 어? 그럼 수온만 보면 B가 무겁나? 했더니 염분 봐봐. B는 32퍼밀, C는 34퍼밀. 얘가 염분 크죠? 수온이 낮을수록 밀도가 크고 염분이 높을수록 밀도가 커요. 어? 판단이 안 되네? 그러니까 이걸 찍어봐야지. 이거 써봤어? 여기서 찍어야죠. 그래서 B를 찍으면 12도 32퍼밀, 12도 32퍼밀, 여기가 B. 그 다음 C를 찍으면 C는 16도 34퍼밀, 16도 34퍼밀, 여기가 C. 대략 이 정도 되죠. 그러니까 밀도가 누가 커요? C가 더 크죠. C가. 그래서 니은 맞아요. 디귿. 수온만 고려할 때 용해도는 B가 작다. 수온만 고려해야 됩니다. 그러면 B가 수온이 더 낮으니까 용해도는 B가 더 커야죠. 할 수 있겠어? 좋아. 좋아. 여기까지가 해수의 성질 문제풀이였습니다. 과제 먼저 알려드릴게요. 과제는 요 8단원 기출문제 314번까지 다 풀어주시고 요거는 몇 개 안 돼요. 진짜 짧아. 그 문제가 쉬워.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요거 다 푸시고 그다음 워크북 8단원까지 풀어오시면 되는데 8단원 문제가 많지 않을 겁니다. 근데 지난주 숙제가 진짜 많았잖아. 한 300문제 좀 안 됐나? 지금 다 못 해왔는데 지난주 숙제를 다 하시고 여기까지 해오셔야 돼. 알겠죠? 꼭 해야 된다. 다음 주에 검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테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